그래서 분석을 돌릴 때 제가 이제 수집기 옵션이랑 분석기 옵션이 있다고 들어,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까지 보시면서 뭐 수집이랑 분석 단계를 거치는 거는 대충 아셨을 거예요. 그래서 옵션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부 다는 소개를 드리긴 힘들고요. 좀 주요한 것만, 성능에 영향을 미치는 것 위주로 하겠습니다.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수집기 옵션에서 사실 뭐 강조해도 제일 강조해야 될 게 첫 번째는 로그인 기록 파일인데, 이거는 잠시 뒤에 저희가 이벤트 클립보드를 설명을 하면서 소개를 드릴게요. 그리고 음, 예, 뒤쪽에 성능이랑 관련된 것들이 몇 개가 있는데, 이제 최대 수집 깊이, 최대 에이잭스 깊이, 최대 이벤트 수집 이런 것들이 성능에 좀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. 최대 수집 깊이는 그냥 일반적으로 저희가 웹사이트를 탐색할 때 그 depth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내가 이 페이지에서 몇 depth까지 사이트로 들어갈 거냐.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 페이지에서 뭐 제품 보기를 클릭하고 사스트를 클릭하고 그 다음에 상태 보기 클릭하면은 이미 세 단계를 들어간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그 해당 사이트가 얼마나 깊이 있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보시고서 이 수집 깊이를 정해주시면 돼요. 일반적으로는 다섯 개 이상으로 된 사이트는 거의 잘 없어서 저희가 다섯 개 정도로 기본값을 어, 정해놨습니다. 그 다음에 최대 에이잭스 깊이라고 있는데, 요거는 어, 요즘에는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클릭 클릭해서 이동하는 사이트도 많이 있는데, 이제 single page application이라고 하죠. 뭐 에스피에이라고 줄여서 얘기하는데, 그런 형태의 웹 애플리케이션이 굉장히 많아요. 하나의 페이지에서 유알엘은 하나인데 클릭하면은 페이지가 변경이 돼요. 그거를 전부 다 에이잭스 동작으로 안에 돔을 변경을 시켜가면서 수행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최대 수집 깊이는 어, 그런 single page application 같은 경우에는 깊이가 따로 없어요. 이미 하나의 페이지에서 모든 걸 수행하기 때문에 그런 깊이가 의미가 없는데, 대신에 그래도 저희가 클릭 클릭을 하는 거를 따라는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한 페이지 내에서 클릭하는 깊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뭐 이건 뭐 예시를 들어드리기 조금 애매한데, 그 메뉴 내에, 그러니까 어떤 거를 클릭했을 때 페이지가 일부분이 바뀔 때 내가 그 동작을 몇 번이나 연속으로 할 것인가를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이것도 일반적인 사이트는 저 최대 에이잭스 깊이가 일이면 충분합니다. 보통은 그래요. 아직까지는 저희가 일반 뭐 여러 사이트를 봤을 때 일 정도면 되고, 대신에 정말 심하게 유알엘은 고정이고 내용만 바뀌는 애들이 있어요. 페이지들이. 그런 애들만 조금 사이트에 맞춰가지고 늘려주시면 됩니다. 대신에 이건 늘려, 늘리시면은 역시 성능에 영향을 받겠죠. 그 다음에 최대 이벤트 수집은 어, 요거는 이제 저희가 페이지를 딱 봤는데 그 페이지에 버튼이 예를 들어 삼백 개가 막 있어요. 그럼 저희가 그거를 삼백 개를 다 클릭을 해도 좋지만 너무 느려지겠죠.
이게 제일 심한 게 어떤 거냐면은 뭐 저희 파수 홈페이지만 들어가더래요. 파수 홈페이지 딱 들어가면은 기사들이 쭉 있잖아요. 기사들이 몇십 개가 있어요. 그거를 저희가 기사들을 다 클릭해서 들어가서 검출을 해야 되는 게 원래는 맞는 거죠. 왜냐면은 기사 페이지에 어떤 기사 페이지에 취약점이 있을지 모른다고 판단을 하니까요. 근데 그 기사가 한두 개도 아니고 몇십 개, 몇백 배, 뭐 게시판 같은 경우에는 몇백 개, 뭐 아니면 뭐 심각한 경우는 몇천 개까지 간다 그러면은 그걸 저희가 모든 걸 클릭해서 보면은 좋긴 하겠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저 이 최대 이벤트 수집은 저희가 한 페이지에서 몇 개의 이벤트만 클릭을 해볼 건지를 최대값을 정해놓는 거예요. 그래서 저 페이지에서 육십사 개를 클릭을 하겠다라는 건데, 문제는 저기 육십사 개를 해도 엄청 느려요. 왜냐면 내가 이번 육십사 개를 클릭을 하고 뭔가 바뀌었을 때 또 육십사 개를 클릭을 하면은 제곱이 되는 거고요. 거기에 depth가 하나 또, 에이잭스 depth가 하나가 또 들어가면은 또 저기 리셋이 되기 때문에 세제곱이 되기 때문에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 육십사 개라는 거는 어, depth가 에이잭스 depth가 하나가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줄어들게 됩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좀 어느 정도 수렴하게 되고요. 어느 일정 수치 이상으로 무한히 이렇게 증식하지는 않게 되고요. 그래서 그 최대 이벤트 수집이라는 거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딱 봤는데 어, 이 사이트가 별로 이 페이지 이벤트가 별로 없어요. 버튼이 있어도 한 이십 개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내용만 있어요. 그러면은 저런 거는 조금 줄이면은 성, 속도 성능 향상에 좀 큰 도움이 됩니다. 저희가 이벤트를 버튼만 클릭하는 게 아니라 그림도 클릭해보고 div도 클릭해보고 뭐 글자도 클릭해보고 다 클릭해보거든요. 요즘에는 웹페이지에 어느 태그, 어느 element에 무슨 이벤트를 숨겨놨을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 다 클릭해보기 때문에 이제 사이트 그 규모에 맞춰가지고 좀 적당히 조정을 하는 게 필요하고요. 아니면 시간이 많이 주어진다면은 크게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이제 제외 요소가 있고 추가 요소가 있는데, 요거는 이제 그 페이지를 보다 보면은 뭐 특히나 이런 거죠. 로그아웃 버튼 같은 경우에는 분석할 때 클릭을 하면 안 돼요. 그쵸? 로그아웃 버튼은 뭐 해도 되긴 하는데 로그인을 해놓은 상태에서 분석할 때 로그아웃을 클릭하면 로그아웃 해제가 되니까 좋지가 않겠죠. 아니면은 뭐 특정 버튼이 되게 많은데 그 버튼이 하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애들인 경우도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굳이 그거를 클릭을 하느니 제외를 하는 게 성능 향상에 도움이 될 수도 있겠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외하기 위해서 이제 이벤트 제외 요소라는 게 있는데, 이거는 말 그대로 DOM element 중에서 내가 어떤 이벤트, 어떤 element를 이벤트 수행해서 제외할지를 정하는 거고요. 그 선택하는 방법은 이제 뭐 씨에스에스 selector로 형식을 작성해도 되고요. 아니면 XPath 형태로 작성해도 됩니다. 요거는 이제 그 뭐 구글 debug tool에서만 봐도 나오는데요. 예를 들어 가지고 어, 제가 이 버튼을 제외를 하고 싶어요. 그러면은 검사를 보셔도 이제 이 버튼이 되거든요. 이 input 버튼이 있는데 여기에서 뭐 copy XPath 하시면은 XPath가 복사가 되고요. 그래서 요거를 그냥 아까 거기다가 제외 요소 XPath에다가 붙여넣기 하시면은 그러면 아까 그 element는 클릭하지 않습니다. 굳이 이거 XPath를 해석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복사해서 클릭하시면은 자동으로 됩니다. 이게 어차피 그거 지정자라는 걸 알기 때문에 되고요. 그다음에 뭐 건너뛸 URL 접미사 같은 경우에는 뭐 아래랑 비슷하긴 한데 요거는 URL 자체를 분석 안 하는 거예요. 저희가 점 제이에스, 점 씨에스에스, 점 엑스엠엘 이런 것들은 굳이 분석을 하지 않습니다. 웹페이지라고 보질 않기 때문에 뭐 바이너리 파일이나 이런 것들은. 그래서 기본적으로 접미사들이 제외가 되어 있고요. 그다음에 건널 때 URL 같은 경우에는 필요하면은 넣어주시면 됩니다. 스킵할 유알엘들 이런 식으로 작성해 주실 수가 있고요. 분석기 옵션은 뭐 어차피 저희가 수집된 결과 기반으로 분석하기 때문에 수집기 옵션에 비해 가지고 상대적으로 조금 뭐 써야 줘야 될 것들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타임아웃 같은 경우에는 위에도 있긴 한데 이거는 삼 초 정도면은 뭐 거의 이거는 대상 어플리케이션과 통신할 때 타임아웃이기 때문에 삼 초 정도면 무난히 작동하는 것 같고요. 공격 대상도 저희가 좀 약간 필요한 것들만 해놓긴 했습니다. 이거는 저희가 공격을 할 때 뭐 query랑 post 데이터를 공격을 할 건지에 대한 거고요. 뭐 쿠키랑 header랑 경로 같은 것도 공격을 할 수 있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뭐 벤치마크 이런 거 테스트를 할 때 잘 나오는 거 위주로 확인해 놓은 상태입니다. 고요. 여기까지 해서 간단하게 분석 옵션들 일반적인 거 설명을 드렸고요. 혹시 궁금하시면 여기 물음표에 손가락을 올리시면은 설명이 뜨신다는 거 어, 잊지 마시고요. 아니면은 이제 뭐 엔진 옵션에 대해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시면은 저나 아니면 특히 그 엔진 옵션 쪽은 이제 임종환 사원한테 문의를 주시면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릴 겁니다.